안녕하세요. 오늘의 과학 핵심 용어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입니다. 제임스 웹은 인류가 우주를 연구하기 위해 만든 가장 크고 강력한 눈입니다. 이 망원경은 지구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서 활동하며 특히 적외선을 볼 수 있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덕분에 허블 망원경이 보지 못했던 우주가 처음 생겨났던 약 백삼십억 년 전의 희미한 빛까지 잡아낼 수 있습니다. 마치 시간을 되돌려서 우주의 가장 오래된 사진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. 이 망원경이 보내오는 새로운 정보들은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외계 행성에 생명체가 살 가능성은 있는지 등 인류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단 삼십 초 만에 핵심만 쏙! 다음에도 꼭 알아야 할 시사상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꾹, 좋아요 뿅! 다음에 또 만나게 알림 설정까지 약속!